저를 바꾼 자연과학의 열 권의 책을 선정해서 들어가는 책입니다. 아직도 그 책, 저 책을 지금 처음 봤을 때 그 놀랐던 그 가슴, 대학 일 학년 무렵에 봤던 아직도 그 놀라운 가슴이 있어요. 최초의 삼 분간. First three minutes. 그게 얼마나 유명했나 하면 그 제목을 흉내내 갖고 뭐 Last three minutes라는 책도 그 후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태초의 삼 분간이란 말 혹시 그게 그, 그런 이야기를 해서 그런 귀절을 처음 들어보신 분 같으면 과학책에 둔감하신 분입니다. 태초의 삼 분간이란 말은 그러니까 물리학을 좀 아는 사람은 뭐 누구나 다 아, 그, 그 책, 이미 그 고전이 된 그 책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와인버거. 와인버거가 이 년 전인가 어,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 어, 몇 년 더 됐네. 우리 박자세 사이트에 올려놨습니다. 내가 그때 와인버거 돌아가셨을 때 박문호 자연과학 세상 홈페이지에 와인버거 부고 기사를 꼭 좀 올려달라 그랬습니다. 예. 아, 네, 그 사진을 보여주면 돼. 이소 박사님하고 와인버거가 같이 이렇게 칠판 앞에 서 있는 사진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오히려 이렇게 이야기가 빨라요. 이소 박사는 아는데 와인버거를 모르니까네. 와인버거 얼마나 물리학에서 대단한 사람인가. 리처드 파인만은 입맛 띄면 그 이야기를 하는데 와인버거는 몰라요, 잘. 예, 그런 구멍을 메꾸셔야 돼요. 리처드 파인만보다 좀 이런 비교를 하는 것 좀 뭐 그럴 수 있는데 리처드, 리처드 파인만도 아주 재기발랄하고 대단한 학자긴 한데 와인버거는 어, 뭐라 비교하면 되나, 이쪽 입자 물리학을 좀 심하게 완성한 사람입니다. 종결 버전을 만들어준 사람입니다. 이른바 스탠다드 모델의 최종 주자입니다. 그분이 천구백칠십구 년도 노벨상을 받았죠. 그리고 이 책은 천구백칠십육 년도가 쓴 책입니다. 국내 번역이 아마 칠십구 년도 뭐 좀 됐을 겁니다. 제가 아주 대학 초년에 봤던가 굉장히 오래된 책입니다. 자, 그 책을 한번 봅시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초판을 지금 복간이 됐는데 복간이 된 책도 절판이 됐죠. 복간이 된 책도 절판이 됐어요. 이게 대한민국 현주소입니다. 예를 들면 불경을 이야기하면 반야심경이 사라졌다 생각하면 금강경이 없어졌다는 정도입니다. 물리학 쪽에서는. 그러니까 제가 과학문화운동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책이 복간된 책도 절판이 됐다는데 참, 예, 그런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에이아이에 열광하고 챗지피티에 열광하죠. 천구백칠십 년도 후반부에는 아홉 시 뉴스, 케이비에스 메인 뉴스에도 이런 뉴스가 거의 종종 나왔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후반, 팔십 년도 초반에 대학을 다닌 사람, 지금 육십 대 중반, 육십 대 초반 넘어선 사람들은 조금 알 거예요. 그때 우리 사회가 큰 흐름이 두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 무렵에 그 김정민의 단이란 소설이 나왔고 공전의 히트를 쳤죠. 백만 부 이상 팔렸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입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백만 부. 어마어마한 사회적 충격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조금 있다가 도올 김종옥 선생이 하버드 학위를 바탕으로 우리나라 와서 드디어 동양 사상을 부르짖었습니다. 그 물결하고 천구백칠십 년도 후반부터 팔십 년도로 오면 대망의 백억 불 수출, 그러면서 군사정권 있고 밀어붙였죠. 예, 국풍하고 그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 문화는 크게 두 갈래로 흐릅니다. 하나는 예, 동양 사상을 다시 부릅니다. 우리가 이제 드디어 묵고 살만하게 됐다는 겁니다. 서양을 계속 따라가다가 이제 배고픔을 넘어서니까 아, 그래도 우리 옛날에 좀 했었지라고 들어보기 시작합니다. 그때 나온 사조가 뭐냐면 동양 사상과 현대물리학 카프라부터 그 다음에 그거하고 곁들여 갖고 인도의 구루들이 대한민국을 쓰나미처럼 들어옵니다. 크리슈나무르티, 라즈니시, 마하리시. 그때 칠십 년도 후반, 팔십 년도 초반 이때 지금 육십 대 넘어간 사람들은 꿈이 있었습니다. 가난했지만은 뭔가 꿈이 있었습니다. 아, 뭔가 예, 가슴 두근거리는 게 있었던 거예요. 이게 정신적, 예, 그 심청에 있는 어, 그런 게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뭐냐면 전 세계적으로도 사조가 입자 물리학의 그 마지막 인류의 궁극적 그 스탠다드 모델을 향해서 전 인류의 지성들이 물리학계에서 어마어마한 쓰나미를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예. 아직도 제가 여름에 암자에 가 있었을 때 그 나, 그 라디오에 들렸던 그 뉴스 그 기억이 납니다. 예, 팔공산 깊은 암자에서도 예, 한여름에 방학 때 제가 암자에 들어가 있으면 뉴스에 나오는 게, 아, 입자 물리학의 마지막, 마지막 창 커크가 발견했습니다. 그 코리아에 아, 누구도 관련되어 있습니다. 전 국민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때 서울대 물리학과, 서울대 전자공학과가 아마 서울대 의대보다 커트라인이 더 높았습니다. 그게 지금 대한민국을 드라이빙하고 있었던 겁니다. 지금 또. 아, 이보세요. 얼마나 느낌이 옵니까? 책 제목부터 최초의 삼 분간 현대 우주론적 기원, 아, 현대 우주 기원론, The First Three Minutes.
와인버그, 조병하 역. 이분도, 이분도 꽤 유명한 물리학자입니다. 원로 물리학자입니다. <laughs> 조병하, 아, 기억나는데 이분. 이거, 아, 아, 팔십일 년도 나왔네. 아, 내 군대 생활할 때 나왔구나. 팔십일 년도. 범양사. 범양사 내가 이야기만 했었죠. 이 범양출판사가 서정범 선생이 사장인데 미당 서정주의 친구입니다. 범양사 사장이. 그리고 이거 이쪽에 뭐 초기에 범양사 책의 추천사를 미당 서정주 선생이 써주고 그랬어요. 오케이, 자, 스티븐 와인버그, 저자 스티븐 와인버그는 미국 하버드 대학의 석좌 교수이며 이론 물리학과 천문학을 전공하고 세계적으로 이름난 학자이다. 전문 연구 분야는 주로 소립자 물리학이며 전자적 상호작용과 약한 상호작용에 관한 통일장 이론을 전개하여 물리 세계에 있어서 새로운 지각 방법을 찾아낸 공적으로 천구백칠십, 천구백칠십구 년 노벨 물리학상을 살람 교수와 공동으로 받았다. 그는 스미소니안 천문대 연구원을 겸하고, 스미소니안 천문대 유명합니다. 중력 이론과 우주론에 관한 논문도 많이 발표하였으며 노벨상 이외에 뭐 오펜하이머상 등 권위 있는 여러 상을 받은 바 있다. 저자 서문. 여보세요? 이 책은 천구백칠십삼 년 십일월 하버드 대학교 과학센터의 여-, 개소식에 즈음하여 내가 한 강연을 토대로 발전시킨 거다. 이 책은 태초의 우주, 특히 천구백육십오 년에 발견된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 복사. 제가 이천이 년도 과학 강의를 맨 처음에 시작했는데 그때 강의 주제가 씨엠비였습니다. Cosmic Background Radiation, 바로 요겁니다. 우주 배경 마이크로파 배경 복사입니다. 그래서 Background Radiation, 씨엠비, Cosmic Background Radiation, 씨엠비. 이게 천구백육십오 년 윌슨하고 펜지아스라는 사람이 발견해서 몇 년 후에 노벨상을 받습니다. 지난 백 년 사이에 천문학에서 가장 위대한 발견입니다. 입자 물리학자이기 이전에 우주론자입니다. 그래서 와인버그 책은 국내 이 책 말고도 태초의 삼 분간은 워낙 그 센세이션을 일으켰고 그 다음에 있습니다. 그 후에 나온 책들은 간단히 조, 스티븐, 스티븐 호킹이나 다 모든 책은 이 책의 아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나요? 스티븐 호킹조차도 우주론에 관한 한 권의 책을 선택하라면 이 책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책은 여러분들 반드시 소장을 해야 됩니다. 돈이 백만 원이 들더라도, 예, 골동 서점을 다 디벼서라도 이 책에 우리나라 초판본을 갖고 있으면 앞으로 그건 투자할 만합니다.